합리적 의심.
동생?
새끼 이거.
동생 있다 그러지 않았나?
<coughs> 왠지 그럴 것 같아.
여동생?
오, 인생 존망. 오빠 때문에 아싸. 오빠 때문에 왕따.
재성의 그 프리스타일. <laughs> 너무 멋있어. 안녕하세요. 재서씨. 마이크 되는 거 다 알아요.
하나.
안녕하세요. 야, 진짜 재성인가봐. 목소리 조져.
네.
윈스턴 있네요.
예.
민디다 얘네. <laughs> 들어가 원숭이. 쓸어 담아.
그렇게 뛰면 어떡해요. 노크하고 들어오세요.
<coughs> 겐지 우클릭이 한 방에 뒤지네. 면상이 그냥 쳐박. <coughs>
걔나 위안이네. 아, 위안이 아니라 심하다네.
한 번만요.
개난.
심하다요.
겐지 에임 상태가 조금 상사친데? 형 약간 고립.
위험한데? 한조를 자른다면?
한조 살아났어.
살아났지만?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궁. 갯내기, 갯내기.
끊어내야 돼.
가라, 몽키.
이거 끊어내야 돼. 타이밍 뺏어야 돼.
공자들, 공자들.
자, 시간 많이 끌고 있거든. 더 이상 못 끌어.
아, 공 다 있는데 아쉽다. 다 죽어가지고.
용서 가능?
사이클 빨리빨리 돌리세요.
Oh my god, 너무 아깝다.
이거 못 비빌 것 같은데? 비빌라나?
이 새끼들 왜 궁을 한 명도 못 썼네?
둔피 뽕 주고.
윈디 이렇게 당한다고. 열정으로 비벼, 열정으로. 나이스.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나이스. 바티스트 살려야 돼.
다필, 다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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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딸피, 개딸피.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우리 팀 좋아, 우리 팀 좋아.
트레이서 나왔어요? 오른쪽 몽키. 오른쪽 트레이서까지.
확인, 확인, 확인. 원숭이 지원 좀요.
트레이서 필. 트레이서 필.
원숭이 지원 좀. 원숭이 지원 방벽, 원숭이 방벽, 원숭이 방벽, 원숭이 방벽.
오늘 방벽이 없어요. 나이스. 방벽 있어요? 방벽 있어.
오케이, 지금 괜찮아.
겐지 필, 겐지 필. 아나 필. 나이스.
위에 3명, 위에 3명, 2층 3명.
몽킬벤.
좋아, 좋아, 좋아. 쓸어 담아, 쓸어 담아, 쓸어 담아.
뭐야, 겐지 또 뒤지러 왔어? 가라, 몽키. 겐지 필, 겐지 필. 그것도 밟을 것 같은데?
얘 나 무시하는데? 다 죽어 그냥. 끝까지 문다.
에나 뭐야, 에나 뭐야. 오, 박재서.
나이스입니다, 형님들.
재선님 나이스. 누가 담아갔다 그랬어 지금? 누가 담아갔다 그랬어 지금?
둔피가.
안해 씨발 게임.
둠피, 둠피. 너 골드잖아. 형님 골드시면은, 예. 죄송합니다.
와, 진짜 윈디 개쓰레기. 아니, 디바가 뭐 그냥 살지를 못하는데, 애가? 정신을 못 차리던데?
이번에도 위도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목차 8밖에 안 되네, 자리야. 에이, 못한다, 못해. <coughs>
니들끼리 해. 다 했다며. 다 하세요. 씨발.
끝났습니다.
잘하잖아. 나 없어도 하잖아. 코치를 말해줘도 지랄이세요. 에?